비즈로놀자.
안녕하세요, 비즈로 놀자입니다. 어느덧 2019년이 코앞에 다가왔는데요. 2019년을 맞이해서 제가 연하장을 한번 미니비즈로 만들어 봤습니다. 2019 꽃길만 걸으면 되지 라고 해서 만들어 봤는데, 여기 보이는 꽃길의 꽃만 빼고는 다 제가 직접 디자인한 거예요. 이게 길을 표현한 거고요. 이게 꽃이에요. 그리고 돼지라고 해서 돼지, 이렇게 두 마리를 넣어봤는데 사실 얘네 머리카락도 있는데 잘 안 보여요. 그리고 되게 독특하죠. 이런 건 저밖에 안 만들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유치하고 화려한 거 아닌가 했는데 이걸 받을 사람이 저희 딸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처음으로 입학하는 딸한테 학교생활 꽃길만 걸으라고 한번 만들어줘 봤습니다. 이걸 만들 때 들어가는 비즈수가 총 9,506개가 들어갔습니다. 만들면서 2시간이면 만들겠지 했는데 장장 6시간이 걸렸어요. 이거 하나하나 다 채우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2019년도 모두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제작 과정 시작할 텐데요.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